이에 따라 오늘 하루 이들 지역의 시내버스 운행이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승객들의 불만이 커지자 내일은 다시 버스를 운행하기로 했지만 안정적인 운행은 임금 협상 타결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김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임실과 순창 지역 123개 노선을 운행하는 시내버스 회사 차고지입니다. 운행을 중단한 버스들로 가득합니다. 버스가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출입구를 승용차로 막았습니다.
순창 쪽에 총 15대 있고요. 나머지 19대, 18대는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차들이 좀 오늘 오전에는 운행을 했나요?
운행 안 했죠.
어제 시내버스 노조가 파업을 예고한 지자체는 전주를 제외한 13곳. 이 가운데 군산과 익산 등 10곳은 노사가 극적으로 임금 협상에 합의해 아예 파업에 들어가지 않거나 2시간가량만 파업을 벌였습니다. 시군별로 조금씩 수치는 다르지만 노사는 대략 임금 5%와 상여금 20% 인상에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남원과 임실, 순창 등 세 군데 시내버스 노조는 임금 협상에 실패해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해당 지자체는 시내버스 운행이 중단되자 급히 전세버스를 투입했지만 승객 불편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고 시내를 갈 일이 있는데 지금 버스가 안 와서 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파업을 해도 반반 파업을 한다든가 그래야지. 이게 전면 파업을 하면은 시민은 어떻게 살아?
세계 지역 노조는 시민 불편을 고려해 내일부터 버스 운행을 재개하되 계속 임금 협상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노조 역시 임금 5%와 상여금 20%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사 측은 자치단체로부터 지원받는 임금을 올릴 경우 회사가 부담하는 퇴직금까지 오른다며 임금 인상을 꺼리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세계 지역의 버스 파업이 오랜 시간을 끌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
지난 추석 연휴 때 전주 길거리에 내걸린 불법 선거 현수막만 무려 10,000장이 넘습니다. 이런 현수막은 소각을 하면 발암물질까지 배출하고 땅에 매립해도 환경오염을 유발하다 보니 처리 자체가 큰 골칫거리입니다. JTB는 선거철에 더욱 심한 불법 현수막의 문제점을 살피고 대안을 고민해보는 연속 보도를 시작합니다. 먼저 주혜인 기자입니다.
추석 연휴 직후 전주의 한 고등학교 앞. 내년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들의 명절 인사를 담은 현수막들이 보입니다.
다니면서 보면 현수막이 너무 많아요. 선거운동 기간이 아직 아니잖아요. 근데 미리부터 저렇게들 많이 붙어 있으니까 보기에도 안 좋고.
연휴가 끝난 지 일주일이 지난 뒤 찾은 창고는 그야말로 현수막 무덤이 됐습니다. 전주의 불법 현수막을 모아둔 창고입니다. 보시다시피 현수막들이 제 어깨 높이만큼 쌓여 있는데요. 전주시에 따르면 이번 추석 연휴 때 사용된 불법 선거 현수막의 양만 무려 10,000장에 이릅니다. 이 많은 선거 현수막들은 어떻게 처리될까? 대부분 자치단체가 수거해 모아두었다 전문 업체에 맡겨 태우거나 땅에 묻어 폐기합니다. 현수막에 쓰이는 원단의 대부분은 플라스틱 원료인 합성수지 재질입니다. 그렇다 보니 태우면 이산화탄소는 물론 1급 발암물질인 다이옥신이 나오고 땅에 묻으면 화학염료가 흘러나와 토양이 오염됩니다. 또 잘 썩지도 않아 쓰레기 증가의 원인이 됩니다.
발생 자체를 최대한 줄이고 어쩔 수 없이 쓰여지게 된 현수막의 일부라도 다시 재활용을 해서 사용하는.
전북 선거관리위원회는 현수막의 재활용이 힘들고 환경오염을 유발한다는 지적에 따라 지난달부터 선거 홍보 현수막을 걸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환경보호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후보들이 동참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주혜인입니다.
전주시는 2년 전 이런 불법 선거 현수막을 줄이기 위해 사회적 기업에게 재활용을 맡겼습니다. 하지만 업체 입장에선 수지가 맞지 않고 재활용 방안도 한계가 있다 보니 올해부터는 중단됐습니다. 결국 처음부터 현수막 발생 자체를 줄여야 한다는 건데 선거에 나선 후보들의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어서 정원희 기자입니다.
전주시는 지난 2019년부터 2년 동안 한 사회적 기업에게 현수막 재활용을 위탁했습니다. 덕분에 지난해 전북의 불법 광고물 재활용률은 94.7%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하지만 수지 타산이 맞지 않자 업체는 수거를 중단했습니다. 다른 재활용 업체들도 선뜻 재활용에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현수막은 어디 재활용할 데가 없어요. 그걸 가지고 가서 다시 걸 수도 없고, 뭐 우리한테도 와서 현수막을 사가는 사람도 없어서 우리도 뭐 할 수가 없고.
전주시는 고심 끝에 올해부터 현수막 재활용을 포기했습니다.
수거를 해가면 오히려 자기들이 더 손해를 본다는 거죠. 아예 안 한다고 해서.
친환경 소재로 현수막을 만드는 방안 역시 비싼 제작 비용 때문에 시행하기 어렵습니다.
재활용과 친환경 제작까지 어려운 상황에서 늘어나는 불법 선거 현수막이 환경오염을 가중시킬 것으로 우려됩니다.
시민들, 국민들은요, 이런 그 탄소 중립을 위해서 비닐 한 장 아니면 플라스틱 빨대 한 개라도 안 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정치인들도 같이 참여해야 된다고 저는.
후손에게 오염된 환경을 물려주지 않으려면 후보들이 불법 선거 현수막 대신 SNS를 통한 선거운동에 나서야 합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
여전히 산발적 감염이 잇따르는 가운데 추석 연휴를 전후로 이어진 코로나19 확진자 규모가 다소 꺾였습니다. 현행 거리두기 단계는 2주 더 연장됐는데 이번 주와 다음 주 3일씩의 연휴가 공존 코로나로 가는 길목의 마지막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하원호 기자입니다.
지난달 29일 확진 판정을 받은 30대 여성. 가족들을 검사했더니 초등생과 유치원생 자녀 3명, 시부모 등 모두 5명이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들이 다녔던 초등학교와 유치원에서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지만 학생과 원생 등 59명이 격리됐습니다. 전주에 사는 외국인 일가족 5명도 양성으로 확인돼 방역당국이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집단 감염이 발생한 순창의 한 요양병원에서도 종사자와 환자 등 3명이 새로 감염돼 동일 집단 격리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분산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3층, 5층, 별관 2개 층 해서 다 분산 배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추가 검사로 계속 이틀 간격으로 추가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북에서는 어제 32명, 오늘은 오전까지 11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오는 17일까지 2주간 연장됐습니다. 전주, 군산, 익산, 완주 혁신도시는 3단계, 그 밖의 지역은 2단계가 적용됩니다. 다만 접종 완료자를 포함해 돌잔치는 최대 49명, 결혼식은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 경우 최대 199명까지 참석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국민의 70% 이상 접종이 마무리되는 다음 달에는 거리두기 완화 등 이른바 공존 코로나 방안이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들도 그때까지는 아무튼 예방접종을 최대한도로 아무튼 끌어들이고 제고시키는 방법을 위해서 노력할 계획이고요.
추석 연휴 이후 2주 만에 감염 재생산 지수가 1 이하로 떨어지는 등 확산세가 다소 꺾이긴 했지만 이번 주와 다음 주 사흘씩의 연휴가 공존 코로나로 가는 길목의 마지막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새만금 관광 명소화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새만금 챌린지 테마파크 컨소시엄이 선정됐습니다. 개성건설과 SM지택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은 새만금 1호 방조제 인근 8만 제곱미터에 890억 원을 투자해 관광 숙박시설과 공연장, 애견호텔과 테마파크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고창군과 부안군이 오늘 두 지역을 잇는 노을대교 건설 계획 확정을 기념하며 상생 발전을 위해 노력하기로 협약했습니다. 두 기관은 관광형 노을대교 조기 착공을 위해 공동 대응하고 노을대교 주변 공동개발 사업에 필요한 예산 확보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3,390억 원을 들여 고창군 해리면 동호리와 부안군 변산면 도청리를 연결하는 길이 8.9km의 노을대교 건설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전북의 CCTV 통합관제센터가 행정안전부의 운영 규정을 지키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의원실에 따르면 도내 14개 관제센터에서 15,000여 대의 CCTV를 관리하고 있지만 관제 인력 1인당 75대를 관리하고 있어 관련 규정인 50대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최근 4년간 도내 CCTV 통합센터 대응 현황은 경범죄가 12,700여 건으로 가장 많고 교통사고 7천여 건, 청소년 비위 3천여 건, 5대 강력범죄 420여 건 등입니다. 국민의힘이 올 들어 입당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 청년 조직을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전북도당은 그동안 사실상 명목뿐이었던 청년위원회를 새롭게 구성하고 대학생위원회까지 별도로 신설해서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청년층 지지 확대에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 전북도당에는 지난 4월 이후 온라인을 통해 2,000명가량 입당한 가운데 20, 30대가 70, 80%에 이를 만큼 청년 당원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백제 역사 유적지구인 익산시 금마면 동고도리 지역이 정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익산시는 오는 2025년까지 국가예산 88억 원 등 133억 원을 들여 주민 공동시설 조성과 골목길 정비, 상권 활성화 사업을 추진합니다. 익산시는 백제 역사지구의 역사 문화자원을 활용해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내일 오전 8시에 방송되는 시사토크에서는 마한의 중심 익산을 돌아보다 편이 방송됩니다. 정헌율 익산시장과 최한규 전북문화재연구원 이사장, 그리고 최흥선 국립익산박물관장이 출연해 익산이 왜 마한의 중심지로 평가받는지, 또 지난해 전북이 마한 역사문화권역에서 제외된 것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놓고 다양한 의견을 나눕니다.
때는 그 만의 연장선상에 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
전주시가 오는 8일과 9일 이틀 동안 모두 4차례에 걸쳐 테마가 있는 전주 도서관 여행을 시범 운영합니다. 이번 도서관 여행은 해설사가 인솔하며 도서관별로 다양한 체험 행사가 운영됩니다. 전주시는 이번 여행을 통해 참가자들에게 다양한 의견을 들은 뒤 내년 정규 도서관 여행 코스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전주시와 한국관광공사가 오는 11일까지 한옥마을 경기전에서 사진을 찍은 뒤 SNS에 올리면 5,000원어치의 남부시장 이용권을 줍니다. 선착순으로 2,000장이 지급될 이용권은 남부시장 상인회에 속한 가게 300여 곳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전주지법 제3형사부는 지난해 12월 자신의 집에서 아내를 목검으로 여러 차례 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53살 남성에 대한 항소심에서 징역 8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과거에도 아내를 때려 두 차례 처벌을 받은 뒤 집행유예 기간에 또다시 폭력을 저질러 원심의 형이 무겁지 않다고 판결했습니다. 오늘 전북의 낮 기온은 전주 29도, 군산 27도, 장수 26.7도까지 올랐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일부 내륙에 천둥 번개와 함께 5에서 20mm의 비가 내린 뒤 그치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14도에서 18도, 낮 최고 기온은 26도에서 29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당분간 일교차가 크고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